140W PSU를 갖춘 Bitcoin Miner Avalon Nano3 4TH S 초저전력 소비 및 가정용 무소음 모든 Sha256 암호화 지원. 274,800원, 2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140W PSU를 갖춘 Bitcoin Miner Avalon Nano3 4TH S 초저전력 소비 및 가정용 무소음 모든 Sha256 암호화 지원. 274,800원, 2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140W PSU를 갖춘 Bitcoin Miner Avalon Nano3 4TH S 초저전력 소비 및 가정용 무소음 모든 Sha256 암호화 지원. 274,800원, 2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140W PSU를 갖춘 Bitcoin Miner Avalon Nano3 4TH S 초저전력 소비 및 가정용 무소음 모든 Sha256 암호화 지원. 274,800원, 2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140W PSU를 갖춘 Bitcoin Miner Avalon Nano3 4TH S 초저전력 소비 및 가정용 무소음 모든 Sha256 암호화 지원. 274,800원, 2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